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 뭐야, 핵이야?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대기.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임무오빠님 어서오세요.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끝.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임무오빠님 추천 감사합니다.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기꺼이.
좋아, 바탕뼈!
전진 앞으로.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연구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순전이님 어서오세요.
목표 위치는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감동을 주세요님 어서오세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준비 완료.
감동을 주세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밀뿌님 어서오세요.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밀뿌님 추천 감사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오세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우야, 다 덤벼!
SCV 준비 완료. 끝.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어우야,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미발데몰리셔님 어서오세요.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어우야, 다 덤벼!
본부 지시 바랍니다.
SCV 준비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탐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어우야, 다 덤벼!
예, 대장님.
아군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SCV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연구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없습니다.
뭐랄까요? 수신 중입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설정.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다 덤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우야, 다 덤벼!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시작합니다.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우야, 다 덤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